안녕하십니까. 태야, 태야, 태야. 오늘은 도자기 만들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뭐라고요? tei 못 만들 거냐고요? 바로바로 꽃그릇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고고고! 구독해주세요빵빵! 구독해주세요빵빵! 지금부터 뭐가 있는지 설명해 볼게요. 먼저는 반죽, 쿠키 만들 때 반죽을 쓰는 반죽이 들어있고요. 분무기, 물감, 색깔 바르는 물감, 이거는 붓감, 그다음 필요할 재료, 여기 빨대, 요거는 보방할 토, 모양틀, 마지막으로 뭘까요? 맞아요, 그거예요. 뭐였더라? 테이프 까먹었어요. 물레, 마지막으로 물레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있어서 잘 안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태희가 들고 가야 돼요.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여기다가 이제 틀을 꽂아서 돌려볼게요. 자, 자, 반죽이 필요하겠죠? 근데 여기에는 왜 반죽이 없을까요? 누가 반죽을 주겠죠? 기다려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와, 반죽이 들어왔어요. 그럼 이제 뜯어보면 되는 건가요? 그러면 뜯어볼게요. 아, 반죽이 완전 손에 붙는 느낌 같아요. 냄새 이상해요. 약간. 아우, 냄새 맡기 싫어요. 아. <laughs> 몇 초 기다려야 되는 거죠? <laughs> 몇 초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헛, 헛. 꽃 모양의 그릇이에요. 요게 잘 안 되면 위에 물을 뿌려주세요.
미끄러울 것 같은데. 아, 느낌 이상해요, 여러분. 뭘까요? 아, 진짜 느낌 이상한데. 무서워요. 아이, 참. 아이, 참. 이제 칼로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낼게요. 아, 진짜. 아, 잠깐. 근데 손 이렇게 됐어요. 되게. 진짜 잘라요? 아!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아이, 참. 잠깐만. 잠깐만요. 아, 진짜. 어떡하 망친다. 필요 없는 부분을 떼낼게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아! 이 손으로 만들죠. 이제 클레이를 떼낼게요. 아참, 아참, 이거 오랫동안 떼내야 된다니. 핑크색 부분을 이렇게. 아우. 오, 여기도 진짜. 아우, 진정해. 아, 이제 부정판을 빼줄게요. 진짜. 아우. 와, 깜짝이야. 우와. 이제 안에 모양들을 빼낼게요. 무서워. 뺐어요. 이제 말리면 되는 거예요. 귀여워요? 예쁘죠? 예쁘죠? 저. 이제 이 상태로 이제 15분이나 기다려야 돼요. 저 여기 꾸미고 싶은데 색깔. 자고 있을까요, 우리? 자, 자세요. 따랑땅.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말랐네 거의 다? 응, 근데 아, 맞아요. 보석하고 이제 이렇게 색칠해줘야 돼요. 반죽에 이제 태 이름을 한번 써볼까요? 여기다 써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하트다! 하나, 둘, 셋, 짜잔! 이름부터 보여줄게요. 짜잔! 짜잔! 태희가 잘 썼죠? 완전 잘했어요. 이제 태희가 물감을 한번 색칠해볼까요? 자, 물을 조금 묻혀야 돼요. 왜냐면은 많이 묻히면은 이렇게 잘 안 묻혀져요. 자, 어느 거부터 할까요? 분홍? 분홍색? 요걸요. 튀겨지는데 변할까요? 이거 진짜 변할까요? 우와, 예쁘게 했는데. 오, 예. 색깔 해야죠, 저는. 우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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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예. 와, 우와, 헐! 대박 예뻐요. 이번에는 보라색하고 분홍색 한번 섞어봐서 한번 해볼게요. 헐! 분홍색이 약간 보이는 것 같아. 가까이 보면 분홍색이 보여요. 여러분, 저 머리 잘랐다고 못 알아보시는 거 아니죠? 저 머리 이렇게 단발머리로 잘랐는데 못 알아보시는 거 아니죠? 대박! 이거 봐요, 여러분. 우와, 우와, 우와. 이 색깔로 하는 거 예쁜데? 근데? 태희랑 같이 친하게 지내고 싶은 사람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완성! 너무 잘 만들었는데? 이제 다 말랐어요. 액세서리를 넣어도 되겠어요. 짜자자자자, 반지부터, 반지부터, 반지부터. 이렇게 빙글빙글 여기다 완료! 태희 보석함이 다 완성되었어요. 오늘은 도자기를 만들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죠? 그러면 다음에 더 함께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구독해주세요. 빵빵!